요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키워드가 있는데 열정입니다. 아멘 좀 하시죠. 예, 제가 어, 지난 금요일 백영기 선교사님이 오셨어요. 음, 어, 많은 어, 감, 어, 감동과 그리고 감격과 그리고 대화의 그런 과정 속에서 열심히 선교지를 돌고 또 사명을 감당했던 그 시간들을 이렇게 회상하게 되었어요. 학생들이 생각이 많이 났고, 그렇게 하나님이 열어주신 선교의 길들이 중국에서 선교사들이 다 추방당하고 그리고 갈 바를 알지 못하여 우리가 어떻게 선교를 다시 진행할 수 있을까? 많은 그러한 생각들을 갖게 하면서 예배가 끝나고 이천십 년에 둘이 다른 목사님 셋이 다녔지요. 중국 대륙을 횡단하면서 가정교회들 또 여러 곳들을 이렇게 찾아갔던 그 열정의 시간들, 지금은 아마 하라고 해도 체력이 안 돼서 하지 못하는, 야간 열차를 타야 되고 그러면서 움직여졌던 그러한 시간들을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쓰임 받을 수 있었던 게 은혜구나. 지금은 중국의 상황이 여러 가지로 많이 바뀌어져서 할 수도 없고, 또 선교의 방향도 또 바뀌어져야 되는 이제 그러한 상황들인데, 그러면서 그날 제가 이렇게 잠을 좀 못 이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열정을 향해 나아가게 하는 그 모습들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이 주일학교 사역에 그렇게 열심을 내게 하셨고, 또 어느 한순간에 선교를 향한 또 그 눈을 열어주시면서 우리가 코로나 시대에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지만 또 이 부분을 향하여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그러한 열정의 모습들이 있었고요.
또 이제는 말씀을 향한 열정을 품게 하셔서 그렇게 하나님이 그 길로 이끌어가고 계시는데, 주어진 인생 속에서 저에게 맡겨주시고 하실 수 있게 하신 그 일들을 향해 최고의 열정을 보이는 것, 그것이 우리의 순종의 모습이 아니겠는가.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우리는 순종한다.
아멘.
여러분, 이 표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어떤 역사로 이끌어 가실지 모르지만 우리에게 보여줘야 될, 나타나야 될 최고의 순종의 모습은 열정의 모습인 것입니다. 저는 훗날 우리가 이 코로나의 시대를 다 회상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어떻게 순종하며 열정으로 나아갈 수 있는가? 제가 저를 드러내고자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는 아무도 오지 않아도 이곳에서 예배하며 그 예배하는 내용을 송출을 했어요. 정말 녹화하지 않았어요. 물론 일정에 뭐 몇 가지 이런 부득이한 경우들이 있었지만, 그리고 주일에도 한 번만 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늘 하던 식으로 일 부, 이 부, 삼 부. 그것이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최고의 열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은 좌석수의 삼십 퍼센트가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 내용들이 주어지고 있을 때 우리 성도님들의 강력한 영적 리바운드가 있어져야 된다. 강력한 열정으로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들이 있어야 되는 거고, 본인의 어떤 부득이한 사정으로 예배를 드리지 못할 때 이 온라인으로 들어오셔서 우리가 함께 소통하고 함께하며 예배하는 그러한 열정들이 우리 안에 있어져야 돼요.
아멘.
이 예배가 무너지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코로나 이 상황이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우리가 최선을 다해 순종하고 열정적으로 순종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회복을 향하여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바로 그러한 결심과 결단에 대한 이야기예요. 우리는 지난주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심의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방인과 통혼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안식일을 지키겠다는 거예요.
빚을 탕감해 주겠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예수 안에서 예수님만 붙잡고 살겠습니다. 이 믿음의 결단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그 복음의 삶을 살기 위하여 우리가 다시는 성전을 버려두지 않겠습니다. 이 예배를 지키고 성전을 지키겠습니다라고 하는 놀라운 결심을 하고 있는 장면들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죠. 자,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그 결심하고는 다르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이 녹록지 않은 그러한 세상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는 하늘의 가치를 붙잡고 하늘을 향하여 살아가기를 원하지만 이 땅의 현실과 환경은 여전히 우리를 땅에 가두고 땅에 붙잡는 어려운 상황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더라, 이 말씀인 거예요. 이때에 거룩한 성에 거할 자가 누구인가? 그 결심과 결단을 실천하면서 순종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이 누구인가? 이게 오늘 말씀의 제목이고 이 말씀 속에 놀라운 복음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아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시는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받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첫 번째 한번 따라해 볼까요? 백성들의 결단과 현실.
백성들의 결단과 현실.
자, 구 장 삼십팔 절 한번 같이 읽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시작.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임봉하나이다 하였느니라.
가나안 땅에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쫓겨갔어요. 그들이 하나님을 배도하고 우상을 섬긴 결과 결국 그 땅에서 쫓겨나게 되었죠. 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당신의 백성들을 궁극적으로 구원하여 그 땅의 주인공으로 다시 세우는 일이에요. 그래, 하나님의 관심은요, 너희들이 바벨론에 가서 골탕 먹어라, 여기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시는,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데, 그 온전한 회복을 위하여 예루살렘의 회복, 특별히 그 땅의 회복과 그리고 말씀의 회복, 신앙의 회복을 위하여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전 재건을 위해 스룹바벨을 보내셨던 거고, 말씀과 신앙의 재건을 위해 에스라를 사용하시는 거고, 그 땅의 온전한 회복, 성벽 재건을 위해 하나님이 느헤미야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성전이 회복되었죠. 신앙 재건 운동이 일어납니다. 이제 성벽 재건까지 완성이 되어지고 백성들이 그 안에 모여 말씀 앞에 모입니다. 에스라를 중심으로 말씀 부흥회가 일어날 때에 이들이 말씀 앞에 회개하고 눈물로 반응하는 거예요. 다시 예배와 절기가 회복되어지면서 이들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멈출 수가 없었어요. 말씀 부흥회가 기도 부흥회로 연결이 되어지고 이들이 하나님 앞에 세워지면서 이제 우리가 붙잡아야 될 분은 오직 언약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밖에 없구나.
아멘.
그래서 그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그 언약 앞에 인봉하고 서명하는 이야기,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거예요.
아멘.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십 장 삼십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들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이들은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 예루살렘 회복의 은혜를 잃지 않기 위하여 백성들의 결단의 내용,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나눈 내용입니다. 이들은 철저하게 이방인과 통혼하지 않겠다, 더 이상 세상과 타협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안식일을 지키겠다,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으로만 살아가겠다, 예수로만 살아가겠다, 이 결심을 하고 있는 장면인 것이고요. 그리고 빛을 탕감하겠다, 하나된 공동체를, 한몸된 교회를 이루어 나가겠다 결심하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들의 힘으로 이룰 수 없는 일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온전한 교제가 이루어져야 되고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한 일이기에 하나님, 이 성전에서의 예배를 지키겠습니다.
아멘.
온전한 예배자로 살아가면서 절대로 이 성전을 버려두지 않겠습니다.
아멘.
다시는 성전이 무너지고 이 성벽이 훼파되는 그러한 일들이 없도록 이 땅을 지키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이 백성들의 결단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이 믿음의 결단이 있었지만 이 땅의 현실은 어떤 모양인가? 칠 장 사 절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 시작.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다 무너진 상태에서 성벽은 재건되어졌지만 그 안에 집들은 아직 엉망인 거예요.
누구도 여기에 살 수가 없어요. 몇 가지 이유가 있는 거죠. 여러분, 아무리 신도시에 좋은 아파트가 건축이 되어져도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지지 않으면 많은 불편함이 있어요. 뭔가 좀 채워진 다음에 들어가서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을 가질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무너져 있는 이 예루살렘 가옥의 모습들을 생각을 하면 변변히 들어가서 살만한 집들이 없는 거예요. 저도 첫 목회지가 시골이었어요. 교회는 열다섯 평 흙벽돌, 그리고 주택은 열두 평이었어요. 네, 흙벽돌이고 스레트로 이렇게 전에 닭장으로 사용되어졌던 곳을 개조해서 교회를 만든 곳이죠. 좀 서러웠어요. 그 뭐 다른 건 괜찮은데 그 주택이 이렇게 방이 두 칸이고 그리고 밥해 먹는 곳이 이렇게 있는데 연탄 보일러인 거예요. 가스 중독되면 또 어떡하지? 그때 제가 그 아파트 생활을 했었거든요. 총각 때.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도 이 집사람하고 둘이 거기서 신혼생활을 해야 되는데 안 가려고 했더니 우리 집사람이 난 여기 와서 살 수 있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그 교회를 가게 됐는데 화장실이 없는 거예요. 이제 아시잖아요. 그 시골은 화장실 가려면 한 이십 미터 밖으로 나가야 되는 것. 너무너무 불편해. 근데요, 참 신비한 게, 제가 이제 대전에 오면 저희 집도 있고 부모님 집도 있고 또 처갓집도 있고 뭐 얼마든지 샤워하고 목욕하려면 다 들어가서 할 수 있고 그러잖아요. 거기는 그게 안 돼요. 그런 게 없으니까. 근데 둘이 대전에 왔다가도요, 빨리 집에 가자고. 그리고 집에 가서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그래도 우리 집이 최고 편하다고 그래요. 좀 더 편했으면 좋았겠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실제로 예루살렘 성 안에 거주한다는 것은 그만한 희생이 있어야 되는 그러한 자리였던 거예요. 얼마나 불편했을까. 게다가 예루살렘 성 안에 살면 경제적으로 어렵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부분 목축업이 없고요, 농사를 하는 사람들도 그 안에서는 마음껏 경제활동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제대로 먹고 살려면 성 안에 들어와서 사는 게 엄청난 희생이었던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 예루살렘은요, 늘 대적들에게 노출되어져 있던 그러한 영적 전쟁의 중심지였어요. 거룩한 성 안에 들어와 이 성전을 지키며 살아간다는 것, 마음의 결심과 결단은 있지만 그것이 만만한 일들이 아닙니다. 동일한 이야기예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거룩한 성의 주인이 될 수 있는가? 그것은 이 땅에서 예수 안에 들어와 살아가는 그 믿음의 삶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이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세상에 내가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아야 될지 몰라요. 또 우리가 마음껏 경제적인 부를 누려가며 살아갈 수 있는 그곳과는 좀 다른 곳이 이곳이. 또 하나, 늘 우리가 교회 안에서 예수 안에서 살려고 하면 마귀가 우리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늘 그 영적 전쟁이 도사리고 있는 그 어려운 현실, 누가 이 안에 거할 것인가? 거룩한 성에 거할 자가 누구인가? 오늘 두 번째 대지는 그 내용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거룩한 성에 거할 자.
거룩한 성에 거할 자.
첫 번째로 이 거룩한 성에 거할 자가 백성들의 지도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순종의 자리이지만 이 거룩한 성에 먼저 지도자들이 솔선수범하는 거예요. 우리는 노블레스 오블리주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귀족들은 태어나면서부터 귀족의 신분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각종 혜택을 누리게 되지만 윤리적으로 마땅히 그들이 감당해야 될 의무를 감당해야 된다는 그러한 말이죠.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목사가 되었어요. 제가 많은 은혜와 많은 사랑을 받는 그러한 주인공이기도 하지만 위치에 맞게 솔선수범하면서 어려운 일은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이 희생과 결단과 솔선수범이 없다면 저는 지도자로서의 자질이 부족한 것이죠. 여러분, 이게 어찌 목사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기름 부으셔서 왕 같은 제사장들로 우리를 세워가시는데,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주인공으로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우리가 받고 있을 때 우리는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솔선수범하여 그렇게 먼저 거룩한 성 안으로 들어왔던 것처럼 우리 모두도 솔선수범하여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며 거룩한 성 안으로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제비 뽑힌 사람들이에요.
일 절 하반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 남은 시작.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십분의 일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십분의 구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여러분, 제비 뽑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자원하는 자들이 많았다면은 굳이 제비를 뽑지 않아도 되는데 아마 많은 사람들이 주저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 이 제비 뽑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단순히 인간이 제비를 뽑고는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다라고 확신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십분의 일이 제비가 뽑혀졌을 때에 기꺼이 순종하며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본문을 계속 묵상하고 또 연구하는 가운데 대부분의 학자들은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가는 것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꺼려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 몇몇 목사님들 가운데는 이 장면을 서로 그 안에 거하기를 자원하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비를 뽑았다. 저는 이것도 좋은 묵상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내용을 그 다음에 자원하는 자들이 나오는데 실제로 그 전체적인 문맥을 보면 아무려면 주석이나 이런 데 나오는 내용들이 맞겠죠. 하지만 곰곰이 이 내용들을 묵상을 해보면 그 안에 누가 들어갈 것인가를 이렇게 제비를 뽑았을 때 그들이 기꺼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들어가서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다. 여러분, 다 우리가 주의 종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때로는 어떤 영혼들을 강권적으로 주의 전으로 밀어 넣을 때가 있는데, 이때 우리는요, 그 하나님의 이끄심에 철저히 순종하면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로 세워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 절을 보면 자원하는 자들이 나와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예, 저는 이렇게 자원하는 자들이 많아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상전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상이 바뀌어지는 걸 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쉽게 이야기를 하면, 오늘 예배 마치고 우리가 점심을 못 먹는 상황이지만 만약에 점심을 먹는다고 가정을 하면 짜장면을 먹을까 짬뽕을 먹을까 볶음밥을 할까요? 뭐 하여튼 이 두 가지를 한다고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그러면 어떤 사람은 짜장면을 원하고요, 어떤 사람은 짬뽕을 원할 거예요. 그럼 뭘 먹을까? 대부분은 아이 그냥 아무거나 먹어요, 괜찮아요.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원리가 있다는 겁니다. 나는 짜장면이 아니면 안 됩니다. 이 프로테이지가 십삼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백 명 중에 열세 명, 열네 명만 확고하게 나는 반드시 짜장면을 먹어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요, 나머지가 따라오게 되어 있다. 여러분, 이것은요 굉장히 어마어마한 이야기를 우리 가운데 들려주는 통계적 이야기인데, 저는 우리 이 안에 주의 일들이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에 우리가 어떤 일들을 감당하는 것도 다 마찬가지. 제가 네 가지 순종 이야기야. 또 우리가 교회 이번에 외벽 공사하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진행을 할 때 여기에서 십삼 점 사 퍼센트가 뭔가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하면 주의 일은 무너지는 거예요. 반면에 십삼 점 사 퍼센트의 자원하는 자들이 있으면은 이 일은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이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저는 제가 주일학교 뭐 지나온 여러 가지 일정들 속에서 오늘 출발하면서 선교 이야기를 하다가 왜 이렇게 이 선교적 환경이 어려울까? 이제 우리가 나가서 하지는 못하지만 들어오는 자들, 그래서 목원대학교 외국인 유학생들을 좀 섬겨야 되겠다. 그래 다 계획해놓고 준비하고 진행을 하는데 코로나가 오니까 식사를 못하게 돼. 이 땅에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 선교의 대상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 일들을 감당해 나가야 되는데 모임도 어렵고 어떻게 어떤 일들을 진행해야 될지 어려운 그러한 상황 속에서 열정적으로 좀 순종하고자 하는 그 마음들은 있지만 하나님 길을 열어주세요. 저는 하나님께서 이 부분도 어떤 모양으로든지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는데, 자원하는 자들이 십삼 점 사 퍼센트만 있으면 하나님이 그들을 통하여 놀라운 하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니까요.
아멘. 아멘.
우리가 그렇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삼 절로 구 절을 보면 예루살렘에 거주한 백성의 대표자들이 나오고, 십 절로 십사 절까지는 제사장들의 명단, 그리고 십오 절로 십팔 절까지는 레위인들의 명단, 그리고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성전 문지기 그리고 기타 사람들의 명단이 등장하고 있어요.
이들은 주로 성 안에 거주하면서 예배와 관련된 자들이에요. 거룩한 성에 거한 자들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참된 예배자로 세워지는 이 일에 최선의 사명을 감당했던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자들로 세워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한번 따라합니다. 성 밖의 백성들.
성 밖의 백성들.
삼 절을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 시작.
이스라엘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거룩한 성 안에 들어간 자들도 있었지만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기 자기 성읍에 거주하면서 하나님을 섬겼던 자들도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이십오 절 같이 볼까요? 시작.
마을과 들로 말하면 유다 자손의 일부는 기럇 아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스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예, 자기 마을들에 거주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들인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거룩한 성 안으로 들어가면 더 잘하는 일이겠지만 자기 성읍에 거주하면서 사명을 감당할 때 이들을 믿음 없는 자들로 우리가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겠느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밀어넣는 자리가 있어요. 그 자리가 어느 자리가 되든 우리는 주어진 자리에서 열심히 순종하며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로 세워지기를 원하는데, 성밖 백성들의 사명을 볼까요?
아멘.
느헤미야 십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인 거예요. 시작.
또 우리의 맏 아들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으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 가루와 거제물과 각종 과목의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산물의 십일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였나니 이 레위 사람들은 우리의 모든 성읍에서 산물의 십일조를 받는 자임이며.
예, 이들은요 성 밖에 거주하면서 열심히 자기 생업에 종사를 했어요. 그렇게 열심히 자기 생업에 종사를 하면서 성 안에서의 예배와 그 성전을 지키기 위하여 온전히 첫 열매와 십일조를 드리며 순종의 삶을 살아가 성 안에 있는 자들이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예배하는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자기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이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거룩한 성에 거하는 것은 멋진 일이요, 하지만 우리가 다 들어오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세워주신 그 자리에서 우리가 열심을 다하는 열정적인 인생들을 살아가시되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원하고, 그렇게 하여 하나님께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백성들의 결단이 있었지만 현실은 쉽지 않았어요. 그때 이들은 거룩한 성에 들어갈 자들을 정하는 거예요. 지도자들이 앞장섭니다. 하나님이 십분의 일을 정해주십니다. 자원하는 자들이 들어갑니다. 우리도 이렇게 자원하면서 거룩한 성 안으로 들어오는 자들이 있어야 이 성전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또 성 밖에 머무른다 할지라도 그들이 그들의 자리에서 철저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자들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 속에 예루살렘 성전이 지켜지는 이야기, 이게 오늘의 말씀인 거예요. 우리 안에 이 아름다운 회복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